대중들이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적인 것도 좀 찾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예.
저희 제 채널이요?
격잘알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위클리 파이트 클럽입니다. 안녕하세요. 격투기 전문기자 스포티비 뉴스의 포기하지 않는 남자 노포 이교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UFC 밴텀급 파이터 현 약대생 손진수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도 어, 이 굉장히 또 재미있는 유튜브 컨텐츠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막간에 이제 저희도 소개를 드리면 저희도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위클리 파이트 클럽 유튜브가 생겼어요.
예, 위클리 파이트 클럽 유튜브가 생겼고 이제 저희 방송의 어떤 홍보 차원에서 예, 클립을 올리면서 그리고 저희가 좀 재밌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많이 안 알려, 안 알려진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좀 많이 알리기, 알리고자 홍보 채널 하나 만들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예, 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아, 이제 이런 얘기 하려고 이제 시작한 건 아닌데 유튜브 컨텐츠 좀 보고 계신 거 뭐 있나요?
격투기 관련 말씀하신 거죠?
네, 네.
저는 뭐 일단 그냥 친한 형들, 뭐 승현이 형이라든가, 네, 뭐 형근이 형 아니면 뭐 윤준이 형 요 정도?
음, 김승현 선수. 네. 음, 음, 음.
한국 거는? 그리고 대부분 외국 거예요.
외국 거?
대부분 이제 그러니까 외국 뭐 격투기 이제 분석 컨텐츠라든가 이제 아니면은 기술 이제 좋은 선수들 나와서 이제 요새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어, 역시. 음, 음, 음.
원래 제가 유튜, 처음에 격투기 시작할 때 저도 이제 대부분의 기술이나 이런 격투기 지식을 유튜브로 공부를 했지만 격투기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때는 이렇게 잘 되어 있지 않았어요, 사실 정리가.
네. 음, 음, 음.
근데 요새는 뭐 비제이제이 파나틱이다 뭐 이런 거 막 엄청 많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정보를 정보를 접하기가 너무 수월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이 엄청 많이 컨텐츠들 만들고 있죠. 음, 음, 음,
요즘 이제 시작하는 격투기 신예들 있잖아요. 뭐 젊은 선수들 감사한 줄 알아야 됩니다.
음. <laughs> 예전에는 막 비디오 테이프 불-, 빌려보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제가 비디오 테이프를 <laughs> 아 비디오 테이프는 완전 어릴 때, 네, 완전 어릴 때 그거 나올 때 제가 빌렸었습니다.
<laughs> 비디오 테이프 세대, 세대 아니세요? 아, 어릴 때 호환마마 혹시 기억나세요? 호환마마? 아, 어렸을 때?
네, 호환마마.
아, 호환마마.
네.
예, 그 전에도 있었거든요. 그 전에도.
그 전에 그 아, 아, 그건 전화 그 세대는 아닙니다.
그 전에 무슨 경고 그 영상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그러면 손진수 선수는 영상 볼 때 뭘로 좀 많이 연구를 했습니까? 유튜브 말고 그 전에는, 유튜브 이렇게 활성화되기 전에는.
유튜브에서 했는데, 아니 저는 그 활성화되기 전부터 유튜브로 했습니다.
예.
저 이천십이 년 이때부터 유튜브로 했어요.
아, 그래요? 어, 어,
그 영상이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정보가 없으니까 막 러시아 채널 가서 이제 제가 원하는 키워드를 러시아어로 번역해서 러시아어로 유튜브에 써서 찾아보고 러시아 애들이 러시아 말하는 거 들으면서 공부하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이야, 오, 음.
네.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이런 기술 강좌 비디오 테이프 있었거든요. 이천 년대 초반에는.
아, 진짜요?
예, 그거를 이제 포르노 테이프처럼 계속 복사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막 돌려보고 팔고 그랬어요. 인터넷으로. 물론 이제 불법이죠, 사실은. 근데 이제 최근에 유튜브가 워낙 활성화돼 있고 잘 돼 있고 분류가 잘 돼 있고 검색이 잘 되다 보니까 아, 접근이 좀 용이해지고 있죠.
맞아요. 맞습니다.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라 뭐 선수들의 인터뷰라든가 아니면 어, 뭐 몇몇 캐릭터들이 이 격투기를 좀 재밌게 소개하는 컨테, 컨텐츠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네, 뭐 저는 티알티 아십니까? 티알티?
아, 들어는 봤는데 한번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아, 아, 예, 예, 예.
방송을. 네.
티알티 그분 자, 가끔씩 봐요.
음, 어,
재밌습니다. 캐릭터가 있고, 예, 뭔가 좀 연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재밌습니다. 뭐 그리고 뭐 최근 들어선 스파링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일반인을 후드려 까는 <laughs> 그런 느낌이던데 <laughs> 그런 거를 왜 좀 많이 볼까요, 또 근데?
그쵸. 구타죠, 구타.
어떤 심리일까?
그러니까 이게 자극적이잖아요.
예. 음.
사람들이 이렇게 맛있고 맛이 맛있는 음식 선택할 때도 건강한 시금치나 나물 같은 거 먹기보단 라면, 햄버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음, 음.
그런 거죠.
아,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헬스 몇 년 차와 싸워봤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격투기 선수가 헬스 한 사람들과 경기를 하는 거, 스파링을 하는 거, 이런 콘텐츠들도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 그런 건 더 소재적으로 더 자극적인 거죠.
음. 음.
패티가 한 장 더 생기는 거죠. 그런 건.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싸움을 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힘만 좋다고 몸 키우는 사람들을 패줄 것이다. 이런 기대치로 클릭을 하는 거 아닐까요?
그것도 있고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아직도 환상에서 못 빠지신 분들이 이 세상에 굉장히 많다는 걸 조금 느껴요. 무슨 말이냐면 건달 출신의 이제 재야의 고수는 격투기 선수를 이길 것이다.
음. 어, 어. 아, 아, 아.
어디 이제 산에 들어가면은 재야의 고수가 있어서 유에프씨에 데뷔하진 않지만 겁나 강한 사람이 있다.
음. 음. 아.
이런 사람을 가, 이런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클릭을 굉장히 많이 한다. 이런 소재.
숨은 고수가 있다.
예.
아.
그런 기대감. 그리고 예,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기대감. 음. 아. 근데 그런 게 거의 다 막 십만, 이십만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격투기의 범주를 어디까지 잡느냐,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제가 느끼면은 손진수 선수는 조금 프로화된 어떤 격투기, 예, 그런 거를 좀 격투기 어떤 컨텐츠로 좀 많이 보고 계시지 않나요?
자, 유튜브에서요? 아, 그쵸. 저는 약간 매니아 중에서도 극매니아 정도.
예. 음.
<laughs>
최근에는 현피를 뜬다고 막 그걸 홍보하고 흥행으로 삼으려고 하더라고요.
누가요? 누가 현피를 뜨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인끼리.
그러니까 뭐 일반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운동을 하신 유튜버 캐릭터가, 아, 예.
아, 아, 그 유튜브, 유튜브 현피요. 아, 유튜버 현피.
예, 근데 그게 또 사람들이 또 관심을 좀 갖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쵸.
예.
자극적이네요, 굉장히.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 그거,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손진수 선수 격투 연구소라든가 이윤준 선수 뭐 이런 건데 대중들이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적인 것들 좀 찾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예.
저희 제 채널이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제 채널은 대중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아, 저도 이제 한때 유튜버로서 촉망받던 유튜버로서 <laughs> 팔천칠백까지 갔다가 지금 사그라들고 지금 오백 명이 빠졌는데, 예, 뭐 언젠간 다시, 예?
<laughs> 네. 그럼요. 네. 어, 보이고 계신가 봐요. 그 구독자 빠지는 거를.
아, 보고 있죠. 뼈 아픕니다, 막.
눈, 눈물을 흘리시면서 오시겠는데요?
<laughs> 아니, 어디 가시냐고, 도대체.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좀만, 아, 기다려주시면 언젠간 돌아온다고 제가 약속을 드렸는데, 그게 빠지시더라고요, 그게.
<laughs>
약간 뭐 걸거치나 봐요. 그래서 오백 명이 빠졌는데, 여하튼, 약간 그 접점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 그, 그 어떤 캐릭터 분들이 하시는 걸 다 따라가는 건 너무 자극적이지만, 적당히 약간은 후추도 좀 뿌리고, 그러니까 대중성이 좀 가미된 그런 컨텐츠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약간 일반인들, 그러니까 결국 유튜버들이 막 이렇게 현피하고 그러면은 관심, 관심 많이 가지고 좋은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사실 막 선수가 막 일반인 데려와서 막, 어?
음, 음, 음,
막 스파링하고 막 일방적으로 구타하고 그리고 막 스파링 일방적으로 하고 이러면은 좋은 얘기가 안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애초에 뭔가 그 격투 유튜버 분들은 그 자기의 팬덤 사이에서 좋은 이미지를 굉장히 잘 구축해놨다.
음, 음,
그거를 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선수는 선수로서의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 영상을 똑같은 비슷한 소재의 영상을 올려도 받아들이는 게 다른 거죠, 사람들이.
음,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조금 아, 그 찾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 소재들 같은 접점들을, 예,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명현만 선수 보면은 진짜 무슨 한 오 년 된 나이키 옷 분홍색 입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그 캐릭터잖아요. 다 자기 그 컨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자기를 정말 쉽게 쉽게 이렇게 대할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수단 중에 하나, 수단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모습들이 되게, 아, 확실히 명현만 선수 되게 똑똑하신 것 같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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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영리하죠. 명현만 선수는 진짜로 빌드업을 엄청 잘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몇 명, 몇 명이죠 지금 구독자가 꽤, 꽤 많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근데 현만이는 못 말려부터 제가 보고 있었다는 거. 네.
<laughs> 이제 아무도 못 말렸죠.
<laughs> 네.
예, 아무도 못 말렸는데 여하튼 이제 유튜브 채널이 볼 게 많아지면서 어, 좀 격투기를 즐기는 방법들이 다양해질 수 있다라는 것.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이 혜성과 같이 유튜브 채널이 하나 등장했다.
아, 위클리 파이트 클럽.
위클리 파이트 클럽이 <laughs> 혜성과, 혜성과 같이, 어, 등장을 했는데 진짜 이 어떤 세계에 파문을 일으킬 것이다.
그쵸.